저는 그동안 1년에 한 두세 차례씩 미국에 와서 집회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또 영화 상영도 하는 그런 사역들을 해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의 사역을 좀 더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브래드 아메리카라고 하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법에는 이 비영리 단체의 대표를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미국 시민권자가 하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브래드 아메리카 비영리 단체의 대표를 잔 킴이라는 분이 맡아서 하시게 되었는데, 제가 이분에 대해서 잠깐 좀 소개를 드리자면, 2011년 당시에 제가 제3성전 영화 촬영을 위해서 이스라엘에 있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이분이 메일을 주셨는데, 가서 감독님의 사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지 할 테니까 불러만 주시면 이스라엘로 달려가겠습니다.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셨죠. 그때 당시 저는 혼자 영화를 촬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메일을 받게 되었을 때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뻤지만, 그때 당시에는 영화가 거의 촬영 마무리 단계였기 때문에 굳이 이분이 오실 필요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분과 저의 만남이 시작이 되면서 여러 가지 사역을 같이 하다가 이제는 드디어 브래드 아메리카의 비영리 단체 미국 대표를 맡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브래드 아메리카 미국 법인 무슨 일을 하는 것이고 또 이분은 어쩌다가 이스라엘을 사랑하게 됐는지 오늘은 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지요. 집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줌으로 만나뵈니까 너무나 반갑네요.
네, 저도입니다.
우선 미국과 관련해서 미국에 계시니까 제가 제일 궁금한 거 우선 두 가지만 좀 여쭙겠습니다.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에 계시지 않습니까? 캘리포니아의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희는 식당이나 퍼블릭이 모이는 그러한 장소들을 이제 금지하고 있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아이들 학교들이 이제 다들 이제 개강을 하는데 오늘까지 통보받은 것은 온라인으로 지금 모든 수업을 하겠다는 그렇게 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금 essential and non-essential 이라는 이 두 가지의 분리를 해서 이제 꼭 필요한 비즈니스, 그러니까 병원 개통, 공공기관 이러한 essential 한 데는 오픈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non-essential 하다는 그런 데는 아직까지 지금 오픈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거는 교회인데 어떻게 교회에서 예배는 드릴 수 있습니까?
예배는 허용을 이제 하고 있긴 한데 이제 소수가 모이는 차원에서 허용하긴 하는데 그것도 이제 했다가 또 금지했다가 또 다시 또 허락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미국에서 살면서 이런 일이 올 거라고는 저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궁금한 거 한 가지. 앞으로 미국 대선이 한 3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어떻습니까? 그 미국에 있는 그 교포분들 트럼프에 대해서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미국에 살고 있는 교포들 대표해서 우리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선호도를 나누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고요. 개인적인 viewpoint는 opinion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대통령 출마하셨을 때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라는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Make America Great Again 지금 이게 진행되고 있는 ing 상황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미국을 정말 사랑하시고 또 특히 또 미국이 이스라엘과 함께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미국을 continually Make America Great Again으로 이렇게 이끌 거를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이 Make America Great Again이 저에게는 어떤 의미냐면요. 미국이 이 한 400년도 전에 첫 청도교 신앙을 가진 이 pilgrim들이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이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미국에 도착했죠. 정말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믿는 어떠한 이러한 복음적인 신앙을 가지고 미국에 도착했을 때 세워졌던 그 fundamental foundation, One Nation under God. 그러니까 미국은 하나님 아래에 있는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 하나님 권한 아래 있는 그러한 민족이라는 이러한 이제 표현이죠. 이제 미국을 다시 great하게 만든다는 것은 이 청도교의 신앙, One Nation Under God, 이거의 회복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브래드티비 좀 여쭤보겠습니다. 미국 특히 캘리포니아에 있는 우리 한인들 브래드티비 많이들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까? 물론 뭐 대표님이야 뭐 브래드티비 열심히 보고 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미국에 있는 그 교포들 브래드티비 얼마나 보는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분들은 브래드 TV를 대부분의 분들은 다 지금 시청을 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 있는 분들은 대부분의 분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브래드 아메리카라는 그 NPO 단체가 설립이 됐는데 설립 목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로 앞으로 이제 그 브래드 아메리카 NPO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까?
브래드 아메리카에서는 이제 미국에서 이 브래드 TV 이 미디어 사역을 이제 알리는 그러한 이제 그 사역의 중심에서 이곳에서 세미나를 교육적인 어떠한 그러한 자료나 서포트, 이스라엘을 위한 그러한 기도 모임 등등의 이러한 이제 사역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중요한 function 중에 하나가요, fund raising이라고 이제 세상적으로 표현하지만 저희는 이제 많은 분들이 미국 땅에서도 정말 이 미디어 사역, 이스라엘 미디어 사역을 하는 브래드티비에 또 헌금도 하고 싶고 후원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미국에서 한국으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보내고 하는 이런 과정이 좀 어려움이 이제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미국에서는 헌금이나 이런 제도 안에서 어느 정도 금액을 넘어가면 그 이후서부터는 공제를 받는, 혜택을 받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브래드 아메리카가 이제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러한 이제 그 tax를 위한 그런 statement를 저희가 이제 띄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굳이 이거를 비영리 단체 NPO를 이렇게 설립해야 하는 이유는 있습니까?
가장 이제 중요한 이유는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제 구좌를 개설을 하고 그걸 또 이제 헌금을 모집하고 또 후원금을 모집했을 때 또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tax statement를 띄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어떠한 물건을 팔아서 사업을 해가지고 벌어들이는 이런 profit이 아닌 non-profit 또 도네이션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러한 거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비영리 단체가 있어야 됩니다.
원래 계획에는 제가 금년 5월 말에 지났죠. 5월 말에 제가 미국 가서 브래드 아카데미를 진행하기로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못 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브래드 아메리카에서 자체적으로 지금 이스라엘 성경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지금 이 성경 공부가 진행되고 있습니까?
저희가 너무나 기대했습니다. 지금 <laughs> 감독님이 이 브래드 아카데미를 한다고 이제 제가 이제 주위 분들에게 이야기 나눴을 때 다들 와서 듣고 싶다고 저에게 이제 계속 물어봤었어요. 언제 하냐, 확실하게 하는 거냐, COVID 터졌는데 가능하냐 안 하냐. 이런 와중에 감독님께서 이제 COVID 때문에 들어오기 힘들다는 이야기가 나가다 보니까 많이들 실망하셨어요. 그러한 이제 시간 안에 성령께서 이제 저에게 이제 그 마음을 주셨습니다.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모여서 같이 중보해라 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두 달 됐어요. 이곳에서 저희가 이제 이스라엘 중보 기도 모임을 시작한 지가 두 달 됐는데 매주 화요일마다 모이고 있습니다. 밤 8시에 모여서 10시까지 2시간을 저희가 같이 이제 공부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눈 어떤 주제를 이렇게 뒤돌아본다 그러면요. 선생님께서 이제 저에게 이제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스라엘을 모르는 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을 알되 더 알고자 하고 싶은 그런 분이 있을 거고, 또 이스라엘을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어떠한 아는 어떠한 관점이나 넓이와 깊이가 조금 차이가 있는 어떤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중보기도 모임을 2시간을 잡았는데 첫 1시간 정도를 모일 때마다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걸 나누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강의에는 이제 왜 이스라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을 제가 나눴었고요. 이제 그걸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렇게 나갈 때는 아무래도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를 알아야지만 이제 되겠다는 마음을 주셔가지고 이스라엘의 역사, 1948년도에 5월 14일 날 이스라엘 다시 재건됐던 이러한 historical한 이벤트들을 가지고 이제 제가 나눴고요. 그걸 이어서 여러 식의 이제 반유대주의가 왜 일어났는지 그 근원에 대해서 이제 나누는 마음을 주셔서 그것도 나눴고요. 그리고 감독님이 만드신 제3성전에 대해서 이제 또 나눔을 들어서 제가 이제 아는 건 많지 않지만 또 제가 아는 수준 안에서 또 제가 또 이렇게 가진 자료 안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분별을 가지고 또 나눴고요. 어제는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나누게 하셨어요, 스님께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에 불리는 일곱 나팔과 또 이스라엘과의 어떠한 관계가 있나에 대해서 나누라 그래가지고 정말 제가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어저께 이제 나눴습니다. 그런 나눔을 통해서 더 이스라엘 많이 알게 되고 또 그걸 놓고 이제 저희가 또 1시간 정도를 같이 중보하면서 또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며 모이고 있습니다.
강의 지금 내용을 이렇게 잠깐 들어보니까 이스라엘의 역사, 또 반유대주의, 제3성전, 마지막 때 아주 굉장히 그 중요한 내용이면서 이게 사실은 고급 내용이거든요. 이 강의를 위해서 공부를 하신 겁니까? 아니면 브래드 TV를 보시고 배운 겁니까?
저의 이제 첫 번째 레퍼런스는 브래드 TV입니다. 제가 이제 브래드 TV 또 이제 감독님이 하시는 브래드 브리핑을 통해서 많이 제가 배워갑니다.
와우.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주님께서 이제 마음 주시는 그런 자료를 받아다가 또 공부도 하고요.
몇 명이나 모입니까?
예, 처음에 모였을 때는 한 8명 정도 모였었는데, 어제로는 30명이 모였습니다, 이제.
그러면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캘리포니아 지역, 특히 오렌지 카운티나 LA 계신 분들도 그 성경 공부 모임, 이스라엘 성경 공부 모임에 좀 가서 같이 배우고 싶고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돼요?
노럭에 위치하고 있는 예수사랑교회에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임은 초교파적인 모임이에요. 그래서 오렌지 카운티, LA 카운티에 있는 여러 교회를 섬기시며 또 이스라엘을 기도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지금 예수사랑교회에 모여서 하고 있습니다. 노럭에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우리 지역에 와서도 좀 해주세요, 이런 그 요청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요청이 오면 갈 수도 있습니까?
그럼요. 먼저 제가 그곳을 요청에 들어오면 그곳에 가서 어떠한 인도와 이런 것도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제 능력 안에서 하겠지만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저는 순종할 겁니다.
그 성경 공부 이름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아하밧 엘로힘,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아하밧 엘로힘, Love of God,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름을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 공부에 참석하신 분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다들 오시는 분들이 그냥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 또 이스라엘에 대한 그러한 어떠한 가진 그러한 소망, 또 사명, 이런 것들이 출중한 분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모이는 분들이 너무나 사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강대상에서 이제 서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더 나누고 했을 때 그 눈빛이 너무나 초롱초롱하며 너무나 더 많이 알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이제 받으며 제가 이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제가 더 많이 깨어있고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듭니다.
<laughs> 강단에서 이렇게 그 이스라엘 이야기할 때 대표님 어떻습니까? 막 좋죠?
너무나 기쁘죠. 어제는요, 정말 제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정말 까먹을 정도로 너무 기뻤습니다.
<laughs> 예. 대표님은 원래 사업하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지금은 또 이제 의료 사업도 하고 계시는데 사업하시는 분이 어쩌다가 또 이렇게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게 됐습니까?
모태신앙입니다. 기독교 그 4대째 되는 이제 모태신앙으로서 제 삶은 그냥 교회는 꼭 나가야 되는 곳, 하나의 종교인으로서 어떠한 하나님과의 1대1 어떤 관계보다도 이 종교 생활을 오랫동안 해왔었는데, 제가 이제 주님을 11년 전에 이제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이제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후에 그때 이제 제 삶이 송두리째 이제 바뀌었어요. 그때 주님께서 저한테 말씀하신 명령이 있었는데 그 명령은 뭐였냐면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라는 이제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그 명령을 제가 받는 순간에 그게 무슨 뜻이라고 하는지 바로, 바로 다 깨달아졌어요. 너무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제 그 7가지의 이제 사진을 이렇게 비전을 보여주셨었는데 거기에 이제 열방에 있는 이제 사람들의 이제 모습들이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보고 저한테 제 사명이 정말 열방을 다니며 복음자로 이렇게 부르셨구나 라는 그 사명을 받고 제가 열방을 그때서부터 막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을 들고. 그랬을 때 그러고 있는데 한 1년 정도가 됐는데 제 마음 안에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 단어가 계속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였습니다. 유대인이라는 단어가.
누가 가르쳐 준 건 아닌데.
누가 저한테 이렇게 가르쳐 준 건 아니었는데 어떤 목사님께서 이 성경 구절을 선포하셨어요. 그 성경 구절이 뭐였냐면은 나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실 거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를 저주할 거다. 유대 민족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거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저주한다는 이 말씀이 제 마음을 막 그냥 이렇게 요동치게 했어요. 그랬을 때 이 말씀을 제가 붙잡고 하나님, 주님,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제가 이제 막 기도를 하는데 그때 기도 중에 제 안에 이런 질문이 왔어요. 주님께서 저에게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명령하셨는데 갑자기 제가 한 번도 1년 동안 질문을 가져보지 않았던 그 땅 끝에 대한 제가 질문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님, 이 땅 끝이 어디입니까? 라고 주님께 제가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바로 그때 주신 마음은 이스라엘, 예루살렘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laughs>
그거를 제가 취했을 때 그때부터 이제 주님께서는 저에게 이제 이스라엘을 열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저는 이스라엘과는 뗄 수 없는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줬기 때문에 그 땅 끝, 그것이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지금 매년마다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11년 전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한 1년 정도 있다가 이제 이스라엘을 품기 시작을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이스라엘에서 제3성전 영화 찍을 때 이스라엘을 막 품기 시작했을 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영화 찍고 있다라는 거 알고 연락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하신 겁니까?
회복이라는 영화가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아, 그랬군요. 예.
회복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도전이 됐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모르고 힘든 상태에 있구나라는 것을 그때 회복 영화를 통해서 제가 더 자세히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때 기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감독님을 만나서 도우라는 그런 마음을 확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수소문해서 이제 감독님에게 제가 연락을 그때 당시에 제가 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이스라엘에 직접 가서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또 이렇게 사역도 하고 계시죠, 지금.
아하밧 엘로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3일 정도 되는 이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제 메시아닉 이제 유대인들 공동체를 저희 초청을 해서 그분들을 섬기며 같이 예배보며 또 그들과 말씀을 나누며 하는 그러한 이제 사역입니다. 거기에서 그 사역을 통해서 이제 그 메시아닉 유대인 공동체들이 많은 또 이렇게 또 encourage를 받고 또 힘을 얻고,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저희가 가서 이제 그 사역을 함으로써 그분들은 우리의 이방 교회가 그들과 함께 서 있다. 어떠한 이런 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전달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이제 그 자리가 펼쳐져요.
브래드티비 보시는 분들 중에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이 전체 중에 한 17%가 미국에서 보시더라고요. 교포분들께서. 이분들이 가끔 이제 한국 브래드티비에 좀 후원금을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이제 문의가 오는데, 한국으로 보내는 것보다도 이 미국에 있는 브래드 아메리카 여기로 보내는 것이 아마 미국에 계신 분들은 좀 편할 것 같아요. 어쨌든 브래드 아메리카, 제가 당분간은 뭐 미국에 갈 형편은 못 되지만 하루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이 되면 저도 미국에 가서 우리 저 대표님하고 같이 아카데미도 진행하고 사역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 우리 브래드 아메리카 우리 잔킴 대표님 잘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인터뷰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